자, 고등_확통 1등급 15쪽에 28번입니다. 자, 10원이 6개, 50원이 1개, 100원이 3개, 500원짜리가 1개 있을 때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A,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를 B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지불하는 방법은요, 이제 금액은 똑같더라도 10원짜리를 몇 개, 50원짜리를 몇 개, 100원짜리 몇 개를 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 돈의 개수를 가지고 구분을 하죠. 그래서 10원을 아무것도 그러니까 안 쓰는 것부터 해서 6개를 다 쓰는 것까지 해서 7가지의 경우가 있고, 50원짜리도 그렇게 따지면 2가지, 100원짜리도 4가지, 500원짜리도 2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괄호 안에 보면 돈을 내지 않은 것은 지불하지 않은 것으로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내지 않은 경우는 한 가지를 빼야 됩니다. 네, 전부 다 안 낸 거. 그래서 4, 4, 16, 7, 6, 42, 7, 1, 7, 그래서 111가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불하는 금액의 수를 구해라 했을 때는, 자, 지금 10원짜리 6개를 가지고 50원짜리를 만들 수 있죠. 그럼 그럴 때 50원을 전부 다 10원짜리로 바꿉니다. 그러면 실제로는 지금 얼마죠? 110원이니까 10원짜리가 11개가 된 거랑 같습니다. 근데 이 10원짜리 11개로 100원을 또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 100원짜리도 전부 다 10원짜리로 바꿔버려요. 그래서 30개가 늘어납니다. 그러면 얘네 가지고는 410원까지 만들 수 있어요. 근데 500원은 못 만드니까 500원은 그냥 냅둡니다. 자, 그래서 네, 총 10원짜리 41개로 만들 수 있는 돈은 지금 금액이니까요. 금액의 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빵원부터 410원까지 총 42가지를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500원으로 이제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하나를 빼야겠죠? 안 낸 거. 그러면은 83가지가 되겠습니다. 이게 A고 이게 B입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를 하면은 194가지가 되겠습니다. 네.